하나의 고전 명작을 현 시대에 맞춰 리메이크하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그 작품을 여러 편으로 쪼개서 보여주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이야기를 어디서 끊어야 할 것인가, 그게 분량이 충분할 것인가, 전개가 포함된 분량으로도 재미가 있는가 같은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고민과 과제가 산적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민 중 가장 어려운 것은 항상 전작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문제일 겁니다. 형보다 나은 아우를 계속 증명하면서 막내 아들이 시리즈 중 가장 좋은 작품이 되어야 위대한 작품을 세 개의 조각으로 쪼갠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파이널판타지7 리메이크 3부작의 두 번째 타이틀인 파이널판타지7 리버스입니다. 파이널판타지7 리버스가 오는 2월 29일 정식 출시합니다. 리버스는 하나의 도시만을 배경으로 했던 전작과는 달리 별을 정면으로 보여주고 있는 만큼 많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일자식 구성에서 오픈 월드에 가까운 형태로 변했으며 전투의 손맛을 살리는 몇 가지 요소가 추가됐습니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만 충격적인 전개와 어떻게 수습할지 궁금하게 만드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것 하나만큼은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리버스는 스토리부터 전투, 월드 구성, 각종 미니게임을 비롯한 콘텐츠 전반에 이르기까지 부족한 부분이 보이지 않는 좋은 게임이라는 걸 말이죠. 앞에서도 말했듯 리버스는 리메이크 3부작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게임의 등장인물과 장르가 똑같기 때문에 얼핏 게임을 멀리서 바라본다면 전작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계승이라는 의미는 충족할지언정 답습으로도 보일 수 있는데요. 리버스는 몇 가지 요소를 추가하면서 전작보다 훨씬 더 나아졌다는 것을 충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투에서 연계 시스템을 추가했습니다. 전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요소는 아닙니다. 인터그레이드 인터미션에서 선보인 바 있는 유피와 소논의 연계 모드를 리버스에 맞게 개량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터미션의 연계 모드는 조금 단순한 면이 있었습니다. 일부 어빌리티를 연계 어빌리티라는 명칭으로 강화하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리버스는 이 모드를 개량했습니다. 리버스에서는 연계 액션과 연계 어빌리티로 나눴으며 사용법 또한 사뭇 달라졌습니다. 일상적으로 쓰게 되는 건 연계 액션입니다. ATB 게이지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게 장점이지만 처음에는 손에 잘 익지 않습니다. 멤버 조합에 따라 액션이 달라질 뿐더러 실시간으로 발동하는 방식이기에 어떤 연계 액션이 어떤 상황에서 효과적인지 미리 알 필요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약간의 무지함을 넘어서는 순간 리버스가 준비한 전투의 진면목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투를 하다 보면 일반 공격으로 게이지를 채우기 어려울 때가 생기곤 하는데요. 일반 공격이 잘 먹히지 않는 적이라거나 멤버가 원거리 공격에 취약한다던가 하는 식입니다. 이런 아군의 약점을 연계 액션이 충분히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근접 전투 요원인 클라우드도 연계 액션으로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사용할 수 있고, 근접전에 취약한 에어리스도 연계 액션을 통해 아군의 보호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연계 액션을 얼마나 잘 쓰느냐에 따라 아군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셈입니다. 다만 무조건 좋은 상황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게이지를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얼핏 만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냥 막 쓸 경우 안 쓰느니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 액션의 경우 오히려 딜 로스가 발생하거나 괜히 연계 액션을 한다고 모였다가 큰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전략적으로 쓸 필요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연계 액션이 전투의 상황을 늘리면서 전투의 폭을 확장했다면 어빌리티의 상위에 해당하는 연계 어빌리티는 전투의 깊이감을 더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버프를 걸어주는 것부터 limit기 레벨 상승 효과를 지닌 연계 어빌리티를 사용하고 limit기를 사용한다거나 버스트 시 위력이 증가하는 연계 어빌리티를 사용하고 화력을 집중한다던가 하는 전략적인 선택지가 많아졌습니다. 여기에 정확한 타이밍에 버튼을 누르면 저스트 가드가 발동된다거나 적을 다양한 방법으로 히트할 수 있는 기믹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전투 파트가 빠르게 질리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전작에서는 전투에 참여하는 배틀 멤버 3명만 화면에 표시됐었는데요. 리버스에서는 배틀 멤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동료들도 마치 전투에 참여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실제로 적에게 유의미한 데미지를 입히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전투와 이야기가 분리되는 느낌을 적게 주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투 파트가 전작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형태에 가깝다면 월드는 아예 새롭게 만들었다고 봐야 하는 수준입니다. 일자식 구성이었던 전작의 모습에서 오픈월드 게임에 가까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탈 것과 미니게임, 그리고 월드 리포트라는 이름의 서브 콘텐츠들을 채워 넣어 월드의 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오픈 월드를 채워주는 콘텐츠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강박적이라고 할 정도로 이것저것 채워 넣었으나 되려 혹평만 들은 오픈 월드 게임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적지도 과하지도 않은 수준의 콘텐츠로 월드를 채울 필요가 있다는 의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리버스의 월드 리포트는 적당한 수준입니다. 숨막힐 정도로 많은 것도 아니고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서 찾아서 헤맬 필요도 없습니다. 콘텐츠의 종류도 제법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역의 정보를 해금하거나 아이템을 수집하거나 일종의 강적을 처치하는 등 일반적인 오픈월드 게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보스급의 적이 등장하는 secret enemy 토벌과 연속적인 퀘스트가 이어지는 Ancient Matter라는 두 가지의 핵심 콘텐츠가 오픈 월드의 나름대로의 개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7이 발매된 97년 이후에 소설, 영상, 외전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IP의 확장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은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흥행에도 불구하고 확장한 IP에서 진행한 이야기를 넣는다거나 캐릭터의 등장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위기가 인터그레이드 인터미션을 기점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인터미션에서는 더지 오브 케르베로스에 등장한 딥그라운드와 츠베트가 등장했고, 리버스에서는 크라이시스 코어에 등장했던 시즈네가 등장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7 컴필레이션의 통합과 완성을 하고자 하는 시도가 리버스에서도 이어지게 됩니다. 리버스는 단순히 리메이크 3부작의 두 번째 작품으로 1편과 3편을 이어주는 교두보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compilation 완성의 교두보 역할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리버스는 당연하게도 모든 부분에서 좋은 게임은 아닙니다. 장점은 많고 호불호의 영향은 약간 있으며 단점은 적다고 느끼긴 했지만요. 전작으로부터 이어지는 저퀄리티의 텍스처는 여전히 단점으로 얘기할 만합니다. 리버스는 전작보다 메인 캐릭터들의 모델링이 훨씬 더 좋아졌고 NPC들의 모델링 역시 눈에 띄게 발전해서 최신 게임에 어울리는 모습인데 배경의 일부 텍스처 퀄리티는 여전히 낮아서 더 비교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는 올해 상반기에 가장 주목받고 있는 타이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보다 조금 더 보여주는 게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후속작으로 확실하게 형보다 나은 아오임을 증명했을 뿐 아니라 리메이크 프로젝트 그 이상의 가능성까지 내포하고 있습니다. 전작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타이틀임은 분명하고요. 리버스로 파이널 판타지 7에 입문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게임 자체가 가지고 있는 모험과 액션이 충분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고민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